이제 한세교회 온 지가 몇 년이 됐을까요?
음, 이천십 년 여름쯤인 것 같아요.
거의 한세교회에서 십이 년.
네.
그죠?
아이가 조산 일찍 태어나는 바람에 이제 그 아이가 병원에 가서 또 급하게 출혈 있고 뭐 이렇게 의사는 이렇게 어렵고 죽을 수 있다, 산모도 위험하고 아이도 위험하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, 또 그 가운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또 기도하면서 또 절망 가운데서 이 아이를 살려주신다면 저는 이렇게 내 평생을 또 주님을 위해서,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살고 싶습니다라는 그런 기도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처음에 졸업하면 무조건 개척이다 라는 그런 마음이 저한테는 자기의 그런 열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생각이 지금 와서 많이 들고요. 또 공과에 어, 내 육신의 것들도 보게 되고 이 열심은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되면서 이제 지금 와서는 어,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이고 어, 교회란 무엇인가, 교회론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할렐루야, 우리 한세 성도님들, 예, 벌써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모든 시간들이 저한테는 배움의 시간이었고 또 성장의 시간이었고 또 생명의 시간을 또 함께 보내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
목사님께 마지막에 뭐 한 말씀.
네. 음악이 이렇게 막 깔리겠죠.
아, 모르겠어요.
<laughs> 네, 목사님 감사합니다. 어, 어, 처음에는 몰랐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예전에 얼마나 더 많이 이렇게 부족한 종이었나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항상 또 많이 기다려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함께해 주셔서 또 영과 생명에 대해서 더 깊이 알게 되었고, 무엇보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한세교회와 같은 영성의 교회들이 더 많이 세워져서 많은 영혼들이 이 참된 생명의 길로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고 또 열심히 또 성령 충만해서 또 사역하도록 하겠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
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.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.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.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.